골라봐라. 뭐가 더 소주를 부드럽게 하겠느냐. 설탕이냐, 내 얼굴이냐. 제로 슈거 세로 부드럽게 넘어가 버렸다. 내가 만든 세로 광고 모델도 나다. 잘생겼기 때문이다. 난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다. 부드럽다. 이건 구미호가 인증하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맛이랄까? 날 사랑하라. 나는 무당이니라. 제로 슈거 구천만 명 판매. 무슨 소용인가. 그대 손에 세로가 없는데. 그대가 주저하는 게 당연하다. 난 위험할지도 모르니까. 그러니 날 만나면 대리는 꼭 부르거라. 내가 잘생긴 거지. 설탕 빼고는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. 제로슈거로 산뜻하고 부드러운 세로.